매일신문 주최 2020 재경 대구경북인 신년교례회가 14일 서울 프레스센터에서 열렸습니다. 경북도가 이철우 도지사 주재로 부시장 부군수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만희 국회의원이 지난 10일 2020년 의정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영천시가 28일까지 2020년 과수분야 지원사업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경북 소식입니다. 매일신문 주최 2020 재경 대구 경북인 신년교례회가 지난 14일 서울 프레스센터 국제회의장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정계와 관계 등 각계 인사가 대거 참석해 힘을 모아 고향 발전을 이끌자는 데 한뜻을 모았습니다. 또한 4.15 총선을 앞두고 예비 후보들이 대거 참석해 오랜만에 만난 고향 선후배와 신년 덕담을 나누며 고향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의지를 피력했습니다. 신년 교례회에 참석한 권영진 대구시장, 이철우 경북도지사, 대구 경북 국회의원과 정치인, 기업인, 기초자치단체장 등은 올 한해 TK의 자존심과 위상을 되찾도록 고향에서부터 힘쓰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경북도가 13일 도청 회의실에서 이철우 도지사 주재로 부시장, 부군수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에는 23개 시군 부단체장과 도 실국 본부장이 참석해 2020 경상북도 일자리 목표제, 관광객 목표제 등 도정의 주요 시책과 시군 현안 사항 등을 논의했습니다. 이날 발표된 주요 시책 중 일자리 목표제는 문화관광 일자리, 성장 주도기업 일자리, 스마트팜 농업 일자리, 성장 유망 투자 일자리, 이웃사촌 복지 일자리, 사회적 경제 일자리의 6대 중점 추진 과제를 실천해 일터 넘치는 부자 경북을 만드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어 시군 현안으로는 시군별 2020 일자리 목표제, 관광객 목표제와 미래 신산업 국책사업 추진 방안 등이 보고됐습니다. 이만희 국회의원이 지난 10일 영천시민회관에서 2020년 의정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제20대 국회 4년차를 맞아 열린 이번 의정보고회는 이만희 의원이 펼친 지난 4년 동안의 의정활동을 보고하기 위한 자리로 800여 명의 시민들이 객석을 가득 채웠습니다. 또한 지난 4년여간의 의정활동을 총괄해 보고하는 자리로 마련된 만큼 지역 주요 사업 및 계획, 예산 확보와 관련된 사항 등에 대한 소상한 설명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만희 의원은 진심을 가지고 초심을 잃지 않고 정성을 다하는 국회의원으로서 영천과 청도의 발전, 자유민주주의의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본분을 다하겠다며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영천시가 28일까지 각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2020년 과수분야 지원사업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에 신청받는 사업은 과수 경쟁력 제고 지원사업, 과수 육성 지원사업, 도비 지원사업의 3개 분야 사업으로 15억 3,300만 원이 투입됩니다. 사업을 희망하는 농가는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28일까지 신청하고 자세한 사항은 영천시 홈페이지를 참고하거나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와 농업기술센터 과수한방과로 문의하면 됩니다. 의성군이 2020년도 농기계 지원 사업을 신청받습니다. 의성군은 사업비 28억 원을 투입해 중소형 농기계, 벼재배 생력화 장비, 소형 저온 저장고, 소형 관정개발, 야생동물 농작물 피해 방지기와 야생동물 포획시설 등을 지원합니다. 지원액은 농기계당 50%로 지원 상한 금액은 중소형 농기계 100만 원, 소형 저온저장고 270만 원, 벼재배 생력화 장비는 곡물 건조기 500만 원, 육묘용 파종기 150만 원, 소형 관정개발 400만 원이며 자세한 사항은 의성군청 홈페이지를 참고하면 됩니다. 경북 소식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